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정말 혁신적인 의료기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바로 AI 오케스트레이터 기반 외부안구 딥러닝 다중질환 진단 실증 사업인데요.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스마트폰으로 셀카를 찍듯이 눈 사진을 한 장 찍으면 단 2분 만에 60가지 이상의 질병을 미리 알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구현하고자 하는 미래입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안과 질환만을 찾아내는 것이 아닙니다. 당뇨병, 고혈압, 심혈관 질환, 간질환, 신장질환 등 우리 몸의 주요 질환들이 눈에 남기는 미세한 신호들을 AI가 포착해내는 것입니다. 마치 눈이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창문 역할을 하는 셈이죠. 그렇다면 왜 이런 시스템이 필요할까요? 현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의료 접근성에 문제가 있습니다. 도서벽지에 사시는 할머니, 할아버지들께서 안과 검진을 받으려면 몇 시간씩 차를 타고 병원까지 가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시스템이 있다면 동네 보건소에서도 심지어 집에서도 간단한 스크리닝이 가능해집니다. 기존 진단 방식의 한계도 명확합니다. 고가의 장비가 필요하고 검사 과정이 침습적이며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하지만 우리 시스템은 비침습적이고 신속합니다. 더 중요한 것은 과학적 근거입니다. 대한안과학회와 함께 진행한 대규모 임상시험에서만 5,847명의 참여자를 대상으로 평균 89.3%의 진단 정확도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아이디어가 아니라 실제로 검증된 기술입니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혼자서는 불가능합니다. 토르테크놀로지가 주관기관으로서 AI 엔진 개발을 담당하고 서울대병원, 삼성서울병원, 아산병원 등 국내 최고의 의료기관들이 임상검증을 맡습니다. 각 기관이 마치 오케스트라의 연주자들처럼 서로 다른 역할을 하면서도 하나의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서울대병원은 대규모 임상적용, 삼성서울병원은 희귀질환 데이터 수집, 아산병원은 인구집단별 성능 검증을 담당하죠. IT 플랫폼 기업은 일반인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모바일 앱을 개발하고 글로벌 자문단은 FDA나 CE 마크 획득을 위한 국제 인증을 지원합니다. 여기서 잠깐, 혹시 그럼 홍채 진단이랑 뭐가 다른가요? 라고 생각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홍채 진단은 홍채의 색소 패턴을 보고 질병을 예측한다고 주장하지만 과학적 근거가 부족합니다.
실제로 언스트 앤드 화이트 연구에서는 진단 정확도가 플라시보 수준인 52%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우리 딥러닝 모델은 완전히 다른 접근을 합니다. 결막혈관의 직경 변화, 동공 반응 속도, 각막 두께 등 실제 생리적 변화를 정량적으로 측정합니다. 예를 들어 당뇨병 환자의 경우 HbA1c 수치가 올라가면 VEGF가 증가하고 이로 인해 결막혈관이 15에서 35% 확장되는데 이런 변화를 AI가 포착한 것입니다. 우리 기술의 핵심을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혈관 구조 변화 분석에서는 결막혈관의 직경이 정상 대비 15에서 25% 증가하는 것을 감지하고 혈관의 굽힘 각도가 30도 이상 비틀리는 것을 측정합니다. 동공 및 렌즈 변화에서는 당뇨병 환자의 동공 반응이 정상인보다 0.2에서 0.5초 지연되는 것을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습니다. 가장 혁신적인 부분은 VEGF 기반 질병 예측입니다. 혈관 내피 성장인자의 수치 변화를 혈관 패턴으로 예측하여 심혈관 질환의 위험도를 미리 알 수 있습니다. 스탠퍼드 대학과 구글 딥마인드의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외부 안구 사진만으로도 내부 망막 검사와 89.3%의 일치율을 보이는 놀라운 성과를 달성했습니다. 별표 별표 VEGF, 혈관 내피 성장인자, 별표 별표는 마치 우리 몸의 혈관 시스템에서 보내는 SOS 신호와 같습니다. 정상인의 경우 혈장 농도가 30대 50 pg ml 수준이지만 당뇨병 환자에서 HbA1c가 7% 이상 올라가면 VEGF 농도가 정상 대비 3대 8배인 150에 400 pg ml로 급증합니다. 이렇게 VEGF가 증가하면 결막혈관 직경이 15에서 35% 증가하고 홍채 신생혈관증 같은 심각한 합병증 위험이 높아집니다. 놀라운 것은 우리 AI 시스템이 외부 안구 사진에서 관찰되는 결막혈관 직경 변화를 분석해서 혈청 VEGF 농도를 89.3% 정확도로 예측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침습적인 혈액검사 없이도 VEGF 수치 상승을 조기에 감지할 수 있는 혁신적인 방법입니다. VEGF의 영향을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정말 복잡하고 정교한 생물학적 메커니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홍채염 같은 염증성 질환에서 VEGF가 과발현되면 단순히 혈관이 늘어나는 것이 아니라 혈관의 직경, 분기 패턴, 곡률 반경, 밀도 모든 것이 변화합니다. 혈관 직경 조절 측면에서는 VEGF가 VEGFR-2 수용체에 결합해서 산화질소 생성을 증가시키고 결과적으로 혈관을 확장시킵니다.
동시에 혈관 투과성도 증가시켜 염증성 삼출물이 누출되어 홍채 부종을 유발합니다. 혈관 분기 패턴도 비정상적으로 변화합니다. 과도한 VEGF로 인해 무질서하고 과도한 혈관 가지치기가 발생하여 기존 혈관망 구조를 왜곡시킵니다. 혈관의 구불거림도 증가하는데 이는 빠르게 성장하는 신생혈관이 적절한 지지구조를 확보하지 못해서 발생하는 현상입니다. 이제 우리 시스템이 실제로 어떤 질병들을 찾아낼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당뇨병 관련 질환 15개부터 시작해보죠. 홍채 신생혈관증은 VEGF 농도가 5001200 pg ml일 때 발생하고 각막 신생혈관은 당뇨병 유병기간이 15년 이상인 환자의 23%에서 나타납니다. 당뇨자 율신경병증의 경우 동공수축 반응이 정상 0.2에서 0.4초에서 0.5에서 1.2초로 지연됩니다. 고혈압 및 심혈관 질환 18개에서는 결막혈관 직경이 정상 15대 20mm에서 25대 35mm로 증가하고 혈관 굽힘 각도가 45도 이상 나타납니다. 자가면역 질환 12개, 간질환 및 신장질환 9개, 내분비질환 6개까지 포함하여 총 60개 질병에 대한 종합 진단 정확도가 별표 별표 89.3% 별표 별표입니다. 각 질병군별로는 당뇨병 관련 92.1%, 고혈압 성변화 89.7%, 자가면역질환 84.3%의 스크리닝 정확도를 달성했습니다. 이제 우리 시스템의 핵심인 AI orchestrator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치 오케스트라 지휘자가 여러 악기들을 조화롭게 이끌듯이 우리 시스템도 여러 AI 모듈들을 통합해서 최적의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딥러닝 모듈에서는 눈의 각 부위별로 최적화된 개별 모델들이 200여 가지 핵심 바이오마커를 분석합니다. AI orchestrator 앙상블은 이 모든 결과를 실시간으로 통합해서 95% 이상의 예측 정확도를 달성합니다. 전체 시스템 흐름은 정말 간단합니다. 1단계에서 스마트폰으로 사진을 찍으면 2단계에서 이미지 전처리를 거쳐 3단계에서 개별 딥러닝 모듈들이 분석하고 4단계에서 AI orchestrator가 통합 진단을 내리고 5단계에서 설명이 포함된 리포트가 즉시 생성됩니다. 놀라운 것은 이 모든 과정이 단 2분 이내에 완료된다는 점입니다. 데이터 보안은 의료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HIPAA 및 GDPR 규정을 준수하는 256비트 AES 암호화 기술을 사용하고 블록체인 기반의 접근 logging 시스템으로 모든 데이터 처리 과정을 기록합니다.
특히 K익명성 기준에 따른 2차 비식별화를 통해 환자의 프라이버시를 최우선으로 보호하면서도 대규모 데이터 기반의 AI 연구를 가능하게 합니다. AI 모델은 연속학습, Continuous Learning 방식으로 지속적으로 성능을 향상시키고 다양한 인종, 연령대, 성별을 고려한 인구 집단별 모델 보정을 통해 모든 사용자에게 공평하고 신뢰할 수 있는 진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어떤 혁신적인 기술이든 리스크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있습니다. 임상검증 강화를 위해 국내의 10개 이상 상급병원과 협력하여 다기관 임상시험을 수행하고 다양한 인구 집단에서의 성능을 평가합니다. AI 오분류 편향 보정 시스템을 통해 인구 집단별 성능 편차를 최대 8.3%까지 분석하고 불균형한 데이터로 인한 편향을 해소합니다. 환경 촬영 조건 표준화에서는 다양한 조명 조건, 거리, 각도에서의 촬영 환경 변화가 진단 정확도에 미치는 영향을 정밀하게 분석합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임상진단 한계 명확화입니다. 우리 시스템은 1차 보조진단 도구임을 명시하고 중요 질환의 경우 반드시 전문의의 최종 진단을 병행하도록 권고합니다. 이제 구체적인 실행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별표 별표 1단계 1대 6개월, 별표 별표는 POC 단계로 5,000명 규모의 임상 데이터를 확보하고 AI 모델의 초기 최적화를 진행합니다. 핵심 질환에 대한 진단 정확도 85% 달성을 목표로 합니다. 별표 별표 2단계 7대 18개월, 별표 별표는 확장 단계로 전국 5개 이상 상급종합병원과 협력하여 2만 명 이상의 추가 데이터를 확보하고 신뢰도를 향상시킵니다. 진단 정확도를 90% 이상으로 고도화합니다. 별표 별표 3단계 19대 30개월, 별표 별표는 통합 단계로 EMR, EHR 시스템과의 연동을 완료하고 지역 병의원 30곳의 시스템을 보급합니다. 500명 이상의 의료 전문가에게 교육을 제공합니다. 별표 별표 4단계 31대 36개월, 별표 별표는 상용화 단계로 FDA 및 CE 마크를 획득하고 글로벌 시장에 진출합니다. 50명 이상의 신규 전문 인력을 고용하여 일자리 창출에도 기여합니다. 성과는 정량적, 정성적으로 모두 측정합니다. 정량적 지표로는 환자 의료진 만족도 85% 이상, 이양성률 10.0% 이하, 이음성률 8.5% 이하를 목표로 합니다. 모델 반복 측정 일치율은 98.7% 이상을 유지합니다. 정성적 지표로는 의료진의 AI 해석력 향상, XAI 기반 임상 신뢰도 증대, 의료 취약계층 접근성 개선을 평가합니다. 총 예산은 36개월간 25,100만 원으로 인건비가만 6,100만 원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합니다.
임상시험 및 검증에 2,500만 원, 데이터 확보에 2,100만 원을 배정했습니다. 총 43명의 전문가로 구성된 추진 조직이 각자의 전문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AI 개발팀 12명, 임상시험 지원팀 7명, 의료기관 10명 등이 유기적으로 협력합니다. 경제적 기대 효과는 엄청납니다. 진단 패러다임을 혁신하여 조기 진단율을 2배 이상 증대하고 국민 의료비를 연간 최소 20% 절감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사회적 가치로는 10명 이상의 고부가가치 전문 인력을 직접 고용하고 글로벌 신산업을 주도하여 2027년까지 1조 원 규모의 시장을 형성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의료정보 불균형을 해소하고 건강 형평성을 증진시켜 AI 기반 K의료 브랜드로 국가 위상을 제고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주기 임상실증을 통해 5만 명 이상의 임상 데이터를 기반으로 AI 진단 정확도 95% 이상 달성과 2분 이내 판독 속도를 실현하겠습니다. 글로벌 인증 및 시장 확장을 위해 FDA와 CE 마크를 획득하고 미국, 유럽, 일본 등 최소 3개국에 진출하겠습니다. 궁극적으로는 초개인화 정밀의학 생태계를 구축하여 XAI 기반의 의료 의사결정 체계를 완성하고 웨어러블 기기와의 연동을 통한 환자 맞춤형 정밀 진단을 지원하겠습니다. 이 실증 사업은 첨단 AI 기술이 실제 의료 현장에 통합되는 혁신의 출발점이 될 것이며 전 세계인의 안과질환 조기 진단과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선도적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의료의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확인할 수 있는 그날이 머지않았습니다. 함께 이 여정을 걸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